eContour라고 하는 홈페이지에서는 여러 가지 케이스도 보여주고요. 가이드라인도 알려줍니다. 그래서 혼자서 공부하기 유용한 그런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케이스에 들어가면은 우리 인체의 여러 가지 부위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우리가 오늘 배웠던 GU 쪽으로 들어가면은 prostate 케이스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옵니다. 오늘 볼 것은 intact prostate 관련해서 conventional fractionation 치료 계획에 대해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왼쪽에는 OAR이 보이고 타겟, 그 다음에 anatomy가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bladder, body, femoral head, 그 다음에 penile bulb, rectum 이렇게 돼 있죠. 전체적으로 CT 영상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구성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우리가 여기에서 penile bulb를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보고 싶다. 그럼 요 얘만 켜가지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겟은 또 어떻게 그렸는지 보면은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렇게 대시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요걸 보고 contouring을 어떻게 하는지를 공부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select에서 RT dose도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요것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럼 dose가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치료 계획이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CT만 보게 할 수도 있고 overlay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은 예시를 들어주기 때문에 공부하기 아주 좋고요. 65세 남자 환자, 중간 risk prostate cancer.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treatment summary도 있고 contour에 대한 가이드라인도 있고요. dose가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대한 이런 가이드라인도 다 제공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contouring을 어떻게 했는지 비디오도 제공해 줍니다. 만약에 prostate only, 그 다음에 SV 같이 치료하는 경우에, 그 다음에 node까지 같이 치료하는 경우에 contouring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동영상도 제공해 줍니다. 예, 클릭을 하면은 이 사이트로 넘어가는데요. 이 사이트에서 로그인만 하면은 동영상을 재생해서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돌아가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제공이 되는데 해석이 좀 어렵다 싶으면은 크롬에서 한영 전환을 누르면은 이렇게 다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RTOG 0126, 그 다음에 0815에 따른 RT 적용 범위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요거에 대한 근거 자료들은 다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누르면은 다 누를 수 있고요. 또 이런 아주 좋은 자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있어도 충분히 reference와 그다음에 여러 정보들을 확인해서 대화형 자료가 있기 때문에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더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MRI가 들어있는 자료를 보면 좋은데요. 여기서 사례에서 전립선 SBRT의 경우에는 이렇게 MRI까지 제공을 해줍니다. MRI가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MRI T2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다시 영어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영어로 넘어가면은 이렇게 CT심과 MRI에서 영상이 어떻게 보여지고 contour를 어떻게 했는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OAR 중에서 우리가 penile bulb, 그 다음에 rectum 이렇게 표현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우리가 공부를 했었잖아요.
봤을 때 이런 식으로 rectum이 위치하고 penile bulb는 이렇게 위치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여기서 MRI로 봤을 때 penile bulb는 어떻게 contouring을 하는지에 대한 것도 우리가 연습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 제공되는 많은 그 정보들을 우리가 같이 공부하면서 볼 수 있다는 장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이드라인을 눌러보면은 또 다양하게 전립선 안에 골반 림프절 방사선 치료를 위한 합의 구분 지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이 최신 버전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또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누르면은 논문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full text 링크를 통해서 여기서 논문을 읽고 그 다음에 근거 자료를 찾아서 공부하면 좋겠죠. 근데 여기서 full text 링크로 들어가는 방법은 병원의 기관으로 로그인 하면은 가능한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으니까 각자 기관의 로그인을 통해서 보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됩니다. Contouring을 어떻게 하고 lymph node contouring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제공을 다 해주니까요. 참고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글에서 이 논문들 다 찾을 필요가 없이 공부할 수 있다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다는 거를 보고요. 그래서 머리 목 쪽에서도 이렇게 다 제공해주고 사례도 또한 제공을 다 해주니까요. 클릭해서 우리가 모르는 부분 그리고 교육이 필요한 부분들은 클릭을 해서 확인하고 공부를 하시면 굉장히 도움될 거라고 생각됩니다.